노자 도덕경 제삼십구 장 이. 기치지야 위천무의 청장공렬, 지극한 것은 그 하나이다. 하늘은 맑음을 잃어 갈라지고 지무 인영장 공발, 땅은 안정됨을 잃어 터지며 신무일영장 공월, 신은 신령함을 잃어 사라지고 공무이영장 공갈, 골짜기는 가득함을 잃어 마르고 만물무의 생장 공멸, 만물은 생명을 잃어 멸망하며 후왕무의 정장 공궐, 임금은 바름을 잃어 넘어지리라. 고귀이천 위본, 고의하위기, 그러므로 귀한 것은 천한 것을 근본으로 삼고 높은 것은 낮은 것을 바탕으로 삼는다. 시후왕자칭 고과 불곡, 그래서 임금들은 스스로를 고, 과, 불곡이라 낮추어 부른다. 차기 이천 위본야 비야, 이것이 스스로 천함을 근본으로 삼기 위함인가? 아니다. 고치수예무예, 그러므로 영예를 지나치게 추구하다가는 도리어 영예를 잃게 되나니. 불용농농여옥, 구슬처럼 영롱이 빛나려 하지 말고 낙낙여석, 돌처럼 단단하고 담백하라. 노자는 말합니다. 옛날 하나를 얻은 자들은 세상을 지탱했다. 하늘은 하나를 얻어 맑고 땅은 하나를 얻어 안정하며 신은 하나를 얻어 신령했고 만물은 하나를 얻어 살아있었다. 그러나 그 하나를 잃으면 모든 것은 갈라지고 무너지고 사라진다. 노자는 덧붙입니다. 귀한 것은 천함을 근본으로 삼고 높은 것은 낮음을 바탕으로 삼는다. 그래서 임금은 스스로를 외롭다, 적다, 보잘것없다라 부릅니다. 진정한 힘은 겸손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빛나려 하지 말고 돌처럼 단단하라. 비움에서 피어나는 노자의 지혜, 계속 만나보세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